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산차의 자존심 G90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G90은 그냥 혜성처럼 뚝 떨어진 게 아닙니다. 이 에쿠스라는 모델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이 에쿠스라는 모델은 1999년에 나왔어요. 그리고 2014년쯤에 단종이 되었고요. 굉장히 장수한 모델이죠. 이제 처음에는 다이너스티와 흔히 각그랜저라고 부르는 그런 초기형 그랜저를 디자인 DNA를 받아서 이제 이렇게 네모네모하게 만들어졌는데요. 이제 이것도 디자인도 괜찮긴 하지만 조금 너무 올드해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이제 이게 2004년까지 이어지다가 조금 공백 기간을 두고 이제 2세대가 출시가 됩니다. 이 2세대는 이 네모네모함을 그냥 다 없애고 곡선과 약간 날카로운 그런 헤드라이트를 가진 그런 디자인으로 이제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저는 약간 이게 해 하고 있는 그런 약간 웃는? <laughs> 그런 좀 약간 멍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가끔씩 아무 생각 없을 땐 웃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은 디자인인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 에쿠스 2세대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 EQ900이 나왔기 때문이죠. 이 EQ900은 에쿠스를 기리기 위한 그런 모델인데요. 이제 에쿠스가 단종된 다음에 이 EQ900이 이제 기리는 모델인 EQ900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EQ900은 굉장히 한 2년 정도만 이 상태로 있다가 이제 제네시스라는 브랜드의 약간 변화로 인해서 G90으로 이제 이름이 바뀌면서 디자인도 완전히 바뀌었죠. 그 이유는 제네시스의 모델들이 G70, G80, 그 다음에 GV70, GV80이 있는데, 그리고 최근에 GV60도 나왔었죠. 근데 이제 세단 모델 중에서는 G70, G80, EQ900? 에이? 이제 이상해지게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EQ900을 G90으로 바꾸면서 이제 디자인도 완전히 갈아엎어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약간 디자인이랑 이름도 약간 우리 제네시스야 하는 그런 느낌을 선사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위장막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위장막은 그냥 차 디자인을 못 보게 하는 그런 것 중에 하나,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앞으로 나올 차에다가 이런 위장막을 놓는 겁니다. 이제 예상도 같은 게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완전히 막 진짜 확정 유출 사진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고 있어요.
네, 이제 지금 G90의 심장들, 그러니까 엔진들입니다. 이제 위에는 람다, 밑에는 타우 엔진입니다. 이 처음에는 3.8 엔진인데요. 일단 배기량이 3.8 엔진이라서 그냥 3.8 엔진이라고 편하게 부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건 터보라는 이제 산소를 압축해서 더 많이 보낼 수 있는, 엔진에 더 많이 보낼 수 있는 장치를 단 이제 3.3T인데요. 이제 3.3T가 이제 터보를 달아서 더 좋은 이유, 이제 3.8 엔진보다 더 좋은 이유입니다. 숫자가 작지만 그래도 터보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엔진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진짜 한국에서 가장 좋은 엔진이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가장 큰 엔진입니다. 한국에서요. 이제 V8 5.0 엔진인데요. 이제 배기량 5리터에다가 이제 한국의 두 모델만 쓰고 있는 이 8기통 엄청나죠. 근데 이 8기통은 원래 부웅 하면서 약간 앞으로 엄청 치고 나가는 그런 머슬카나, 그 다음에 이 8기통으로 약간 사람들을 엄청 놀라게 하는 그런 페라리, 그런 브랜드들도 약간 쓰는데 왜 이 제네시스 G90도 이 8기통을 쓰냐? 그 이유는 이 무겁고 큰 차체를 이제 좀 스무스하게 움직여줄 수 있는 그런 엔진이 V8 5.0 엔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롤스로이스는 막 6m 그리고 되게 큰 차체를 달기 때문에 V12 엔진을 넣어요. 거기다가 6.75리터 엔진을 말이죠. 네, 그런 롤스로이스 사례도 보니까 약간 제네시스도 이해가 되시죠? 이제 약간 대부분 럭셔리 카들이 되게 큰 차들은 가끔씩 8기통이나 12기통 엔진을 넣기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G90의 디자인을 볼 건데요. 이제 처음에 이제 볼 것은 이 약간 앞으로 날라온 듯한 그런 로고입니다. 이제 로고 양 날개 끝에 이제 라인이 이어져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서 약간 조금 앞으로 날라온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앞에 그릴인데요. 이건 슈퍼맨 그릴이라고 해서 이제 슈퍼맨 가슴에 S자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아시죠? 그 모양을 본땄다고 해서 슈퍼맨 그릴입니다.
이제 이거는 벤틀리에서 온 디자이너가 만들어낸 그런 그림인데요. 저 이거 굉장히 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헤드라이트는 약간 제네시스 G70, G80과 함께 약간 비슷하게 보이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건데요. 일단 G70, G80과 다른 점은 이 가운데 이어져 있는 이 헤드라이트입니다. 이 G70, G80은 그냥 두 줄 딱 그거거든요. 그런데 이 G90은 이 가운데 약간 하나처럼 보이게 해주는 그런 헤드라이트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 이것도 G90의 한 묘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휠도 되게 고급져 보여요. 제네시스에서 독자 개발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멋지죠? 네, 그 다음에 이 실내를 보시면은 일단 처음에 이 태블릿 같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눈에 확 띄죠? 이 태블릿은 진짜 고급차에 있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이거는 이제 에어컨, 그리고 라디오, 내비게이션, 그리고 약간 무드등 설정 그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담고 있는 약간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로 이제 이 등도 켤 수가 있고요, 밤에. 그 다음에 이 옆에 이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이 라이트 색깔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앞좌석에나 있을 법한 그런 이제 시트 조절 기기가 있는데요. 장치가 있는데요. 이건 회장님들 불편하시지 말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 G90을 포함한 좀 많은 럭셔리 카들이 이제 이 앞좌석이 앞으로 쭉 밀리는 그런 모세의 기적 같은 거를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장님들 진짜 넓게 가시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G90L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G90L은 G90 리무진입니다. L이 리무진이에요. 그래서 이제 G90과 다른 점은 먼저 외관, 문 무겁지 말라고 약간 문은 크기는 비슷하게 해놓으면서 이제 가운데 이 부품 요걸 끼워 놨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약간 조금 더 길게 만들면서 문에 무리가 가지 않게 그렇게 만드는 것이죠. 대부분 리무진들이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실내를 보시면은 더 고급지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종아리 바지가 있습니다. 저 G90L에 들어가 있는 종아리 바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리무진 버스에 있는 종아리 바지를 올려서 이제 공항까지 가본 적이 있는데요. 근데 이 종아리 바지가 은근히 편해요. 약간 누워있는 느낌도 받을 수가 있고요. 이제 다리가 약간 앞으로 뻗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고 되게 약간 편해요. 그래서 이제 S클래스나 그런 고급차에 많이 이제 놓여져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G90과 G90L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진짜 한국 차 기술력 많이 발전한 것 같죠? 나중에는 한국 차가 세계 진짜 3위권이나 1위에 드는 날도 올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일단 저도 K9을 타봤고 그 다음에 EQ900도 타봤어요. 둘 다 밑에 약간 셰시, 그러니까 powertrain을 공유하는 그런 차인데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넓고요. 그래서 저는 이 G90을 나중에 탈 수 있다면 꼭 뒷자리에 타서 이제 조수석 앞자리 접고 <laughs> 이제 그냥 좀 자고 싶어요. 이게 근데 편하면 G90L은 얼마나 편할까요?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러면은 오늘 이제 여기서 영상 마칠 거고요. 조금 영상 <laughs> 다음 주는 잘 모르겠고 다다음 주 이내에는 한 번 더 올릴 거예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